근데 중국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보수적이었고 재정적자 그렇게 많이 늘리지 않은 쪽으로 갔었어요. 근데 이거를 좀 그래도 이번에 달리는 말에 한번 가보자 해서 이제 한번 그 정부에서 정말 그 친경제적인 정책을 해준다면 그러면은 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예전에는 뭐 해외 펀드의 90%가 아시아 중국이었던 적도 있잖아요. 뭐 이렇게 결국은 그런 약간 시작하는 흐름이 지금 시작은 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균형을 잡아가자. 예.
예, 균형을 좀 잡아가야 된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상하이클래스 신형관입니다. 오늘은 주식일타 강사 김기훈 대표님을 모시고 처음으로 아마 이제 저희가 한국에서 또 미국 주식을 가장 깊게 보시는데 최근에 중국 주식까지, 특히 이제 홍콩에 있는 대형 주식까지 심도 있게 소개를 하시는 김기훈 대표님을 모시고 저희가 오늘 대화를 한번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김기훈 대표님께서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전 주식일타 김기훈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기훈입니다. 저는 여의도에서 계속 펀드 매니저 활동을 했고요. 예, 그다음에 운용사 대표를 한 다음에 지금은 운용사를 이제 창립하려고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해외 주식을 계속했어요. 미국 주식을 계속 투자했고요. 그런데 우리나라 해외 투자가 너무 한 국가에만 이렇게 치중돼 있고 한 섹터에만 들어가는 막 그런 스타일의 투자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희가 편견 없이 균형 잡힌 시각으로 좋은 곳에 투자해야 된다, 이런 것을 좀 알리고 싶어서 사실 지금은 이제 홍콩이나 중국에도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쪽을 많이 공부하고 지금 별로 컨텐츠가 없어서 저도 막 소개를 많이 드리고 있는 찰나에 예, 저 신형관 대표님께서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셔서 예, 제가 같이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이 뭔가 이 증권업계에 대해서 좀 크게 뭔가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그 사실 중국의 1등 증권사는 시틱입니다.
네.
저도 이렇게 보는 회사 중에 뭐 거타이진안, 그다음에 하이퉁 이런 회사들이 이제 밑에 있는데 그 회사들을 작년에 이렇게 합병을 승인했어요. 그런데 어제 나온 얘기가 뭐 로이터에서 막 이렇게 나왔는데 갤럭시라고 은하증권, 그다음에 중국의 국제금융공사인 것 같아요. CICC 이런 회사들이 합병을 또 승인했습니다. 이건 굉장히 큰 회사들이에요. 시틱을 남기고 두 개와 이렇게 합쳐서 세 개로 만든 거예요. 이미 큰 회사들을 왜 이렇게 초대형 증권사로 만드는 이유가 있는지, 뭐 이게 무슨 뭐 좀 정책적인 시사가 있는지 좀 굉장히 궁금해요.
예, 그게 작년 9월 24일 날 있었던 중국 자본시장의 개혁 그리고 신국구조라고 해서 그 방침은 작년에도 나왔었고 4년 전에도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있었는데 이것이 그 큰 두 회사를 갖다가 화학적으로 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결합하는, 합병하는 이거는 굉장히 큰 작업이잖아요. 근데 지지부진하던 것이 국태군안하고 하이통증권 두 가지, 그러니까 상해에서는 원투인데 상해 원투고 이제 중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 top 10에는 분명히 들어가는 회사들인데 그걸 섞는다는 거는 뭐냐면 결국 자기 자본금을 섞었을 경우 한국의 top 10 증권사 10개보다 커지거든요.
예.
그 금융에서 커지는 거는 결국 일을 얼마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M&A를 얼마나 할 건지인데 제가 볼 땐 그 두 개 증권사하고 이제 말씀하신 CICC하고 갤럭시 증권, 은하증권이라고 하는데 은하증권은 중국에서 가장 국유스러운 북경에 있는 증권감독원 바로 옆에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CSRC에 이제 출장을 굉장히 자주 가는 편이었었는데 CSRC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니까 사람들을 만나는 게 갤럭시 증권 1층에 있는 커피숍 같은 데서 만나서 들어가고 했었는데 물론 갤럭시 증권이 업무적으로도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만은 그 회사가 합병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관치를 갖다가 어느 정도 더 빼는 대신에 그쪽에 자산과 인력을 갖다가 다 CICC가 이제 주가 돼가지고 합칠 건데 CICC는 원래가 가장 글로벌화되어 있는 중국의 증권사예요. 원래 이제 주주도 모건스탠리였고 골드만 아니고 모건스탠리 이런데 예.
그래서 인터내셔널에 들어가는 건가요?
그래서 두 개가 섞이는 거는 이제 외자계는 완전히 이제 지분 요만큼은 있지만은 영향력을 못 주는 대신에 갤럭시가 들어옴으로써 더 희석이 되겠죠. 그러면서 해외 자본 그리고 IB의 능력은 CICC가 훨씬 더 압도적인데 로컬의 리테일망은 갤럭시가 북경 화북 지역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인지하는 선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침으로 해서 북방과 남방을 연결을 하고 근데 상해는 또 워낙에 금융센터이기 때문에 국태군안과 하이통증권이 이 두 개가 합치는데 원래 그 두 개 회사도 국태와 민안증권이 합친 거였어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자본시장을 더 크게 활용을 하겠다. 자본시장의 레버리지를 더 커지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런 회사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로봇 관련주 또는 AI 관련 또는 IoT 관련 이런 주식들에 대한 길을 열면서 거기에 과거같이 좀 IPO 하면서 여러 가지 때가 끼거나 부정이 들어가거나 이런 거를 갖다가 좀 걸르겠다. 이런 의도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큰 그림에서 중국 정부가 그리는 그림, 또 감독기관이 이번에 승인해 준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하면 길게 보시면은 걔들이 계획경제라고 우리가 폄하할 게 아니라 계획이 안 들어가는 국가는 없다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그 계획의 실행 부분에 있어서 선언만 하고 안 했던 그런 적이 있었어요, 중국도. 근데 최근에 보면은 다 이렇게 이 뭐라 그러죠? settle down이 되고 있는, 실행이 되고 있는 이런 걸 보면서 그게 또 하나의 우리가 시장을 갖다가 조금은 더 눈여겨봐야 되는 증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두 회사뿐이 아니고 계속 나올 겁니다, 시리즈가. 그래서 지금 현재 130 몇 개가 있는 중국 증권사가 적어도 한 100개 이내로 들어오는, 그렇다고 하면 10개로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전기차가 해소되면서 산업 집중도가 올라가는 거랑 똑같이 조금, 근데 지방 정부마다 다 증권사가 있기 때문에 은행도 있고 그 부분은 존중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31개 성에 있는 주요 증권사들도 있지만 전국구, 그 전국구를 넘어서 globalize 할 수 있는 증권사를 만들어서 홍콩을 이제 창구로 해서 해외로 나가는, 결국은 해외 진출할 때 뭐 미국은 못 가겠지만 뭐 다른 나라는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어떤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 걸로 큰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를 중국에 만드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걸로 이 산업자본을 도와서 미국이 갖춘 게 그거거든요. 벤처 캐피탈부터 벤처 캐피탈이 벤처를 키우고 상장하고 또 IPO하고 주식시장도 좋으니까 이게 자금 조달도 테슬라가 사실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키운 것도 있지만 주식시장에서 저희가 유상증자 엄청 해가지고 키워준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좋은 사이클을 중국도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저도 뭐, 김 대표님께 궁금한 게 좀 있어서, 예.
아, 예, 예, 예.
사실 저는 이제 중국에 있으면서 그쪽 로컬을 잘 뭐 보고, 그리고 홍콩을 통해서 이 글로벌 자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건 제가 되게 관심이 많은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한국 시장은 솔직히 뭐 조금 그렇지만 한국의 증권 계좌를 열어는 놨지만 저는 그 빈 상태거든요.
예, 예,
이미 뭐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위기를 잘 모르는데, 최근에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변화들, 작년 9월 그리고 금년 1월 지금까지의 변화들, 다들 이제 뭐 여의도에 계시고 또 이제 회사도 운영하시고 하시니까 과연 지금 중국을 보는 한국의 기관 내지 한국 투자자들의 시각의 변화, 그런 부분을 좀 청해서 여쭤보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런 것들이 짧게 끝날 건지 아니면 길게 한국 투자자들 그런 점에서는 좀 인사이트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저도 진짜 좀 다르게 느끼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요즘에 중국에 대해서 아직 저변은 굉장히 작아요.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아무도 안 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미국에서 얘기하면 되게 많이 봅니다. 근데 심지어 중국에 뭐가 대박이 납니다 얘기하고 미국 이건 쉽지 않습니다 얘기해도 이걸 더 많이 봐요. 이게는 분명히 현재까지 쌓인 누적적인 건 중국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작습니다.
네.
근데 하나 달랐던 점은 예전부터 제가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보거나 얘기를 해보면 중국에 대해서 어떤 인정하거나 좋게 얘기를 하면 이렇게 막 굉장히 막 안 좋은 반응을 보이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이렇게 막 뭐 그리고 뭐 우리가 뭐 쫓아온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분이 많은데 요즘에는 아 일부 많은 분야는 아 우리 쫓아오는 게 아니라 원래 앞서고 있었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인정하는 분들이 굉장히 한국에 많아지셨어요. 그리고 중국의 로봇이나 특히 로봇이나 AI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으세요. 왜냐면 아무래도 뭐 중국 부동산 리테일 뭐 여전히 이제 일반적인 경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경기가 좋겠냐 이렇게 보는 분들이 여전히 많아요. 근데 기술적 측면, 이 자율주행에 있어서도 이게 많은 이제 정말 뭐 자동차에 대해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또 반도체에 있어서도요. 반도체 우리가 메모리 반도체 하나 앞서가고 있는데 사실 아쉽게도 메모리도 이제 DDR5까지 이제 좀 많이 쫓아왔다. 그리고 메모리 외에 좀 진짜 우리가 정말 부가가치 높은 AI 가속기 쪽은 아예 안 되잖아요. 근데 그때 그쪽은 이제 중국이 잘한다 이런 의견이 한국의 제도권에서도 얘기 많이 하십니다.
음.
그리고 빠른 헤지펀드들에서는 중국 비중을 늘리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이게 좀 먼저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에도 아직 들어갈 수급이 많다는 게 처음에 막 ETF 이런 경우로 이렇게 국가 allocation에 들어가는 경우가 제일 빨라요. 여기다가 좀 배분해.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맨날 제가 말씀하려면 기관들은 채운다 이런 말씀 되잖아요. 채운다, 비운다 말해서 너무 없으니까 좀 채워. 약간 이런 식으로 막 들어가는 돈이 지금 좀 들어갔어요. 근데 진짜로 큰 결정 해가지고 야 우리 이거 야, 심층 분석해서 사자 이거는 아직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빠르게 한번 이거 사보자 하는 쪽들은 이미 들어갔고 공부하고 있고요. 그렇게 따지면 이제 글로벌이나 국내에서도 이제 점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미래에셋이나 큰 증권사들에서 이 ETF가 있잖아요. 중국형 ETF에서 뭐 한국에 사도 결국 중국 주식 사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국내 ETF 중심으로 먼저 이제 프로모션 하는 것 같고요. 이제 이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제 어떻게 상품들을 만들고 하는 거는 아직 준비 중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굉장히 초기 단계인데 좀 스탠스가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생각이 옛날에 뭐 이게 무조건 안 돼, 뭐 미국이 막는데 되겠어, 막 이런 게 좀 단정적인 생각에서 좀 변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으로 좀 여유로워진 것 같고 좀 성과에 대해서 좀 공평하게 보려는 시각이 조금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좋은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변화네.
그리고 아까 오래 갈 것이냐, 그거는 제 생각에는 제 입장에서는 중국 정부에서 계속 친기업적이고 친경제적인 그리고 조금은 좀 이렇게 돈을 풀어서 이렇게 미국이 보여줬잖아요. 사실 미국이 돈을 풀어서 코로나 때 극복했고 그 다음에 사실 정부 지출 엄청 많이 했다. 그래서 지금 막 일론 머스크가 정부 지출 막 깔려고 하고 있, 정부 지출 막 줄이려고 하고 있는데 정부 지출로 인해서 어쨌든 막 부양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미국이 어쨌든 경제가 좋았잖아요.
네.
근데 중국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보수적이었고 재정 적자 그렇게 많이 늘리지 않은 쪽으로 갔었어요. 근데 이거를 좀 그래도 아 이번에 달리는 말에 한번 가보자 해서 이제 한번 그 정부에서 정말 그 친경제적인 정책을 해준다면 그러면은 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예전에는 뭐 해외 펀드의 90%가 아시아 중국이었던 적도 있잖아요. 뭐 이렇게 결국은 그런 약간 시작하는 흐름이 지금 시작은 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균형을 잡아가자. 예.
예, 균형을 좀 잡아가야 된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김 대표님 모시고서 이 티키타카 해보니까 저도 앞으로 굉장히 자주 모시고 얘기를 해야겠다. 그래야 저도 균형을 가지고 저희 이 상하이 클래스의 동반자분들께도 조금 더 저변을 넓혀드리는 균형을 가지신 그런 시각을 가질 수 있으신 그런 어떤 인사이트를 제공해 주신 김 대표님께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리고 다음번에 한번 저희 채널에서 다시 한번 또 모시고 계속 말씀을 나눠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